안녕하세요. 정읍에 가까운 곳으로 쬐까는 야산 한번 와봤습니다. 아주 쬐까는 야산. 근데 선지 이거 뭐라고 해야 할런가? 아롱인지 설악이 할런지. 아, 광엽이네, 광엽. 내 손가락만큼이나 두껍네. 와, 광엽. 근데 이게 뭘까? 소라고 하기도 그러고. 아이고 씨, 이건 아롱이. 와, 서, 서? 아롱이? 아롱서? 이게 뭘까? 어이, 꽃은 안 달렸네. 박 여사님, 이거 뭐라게, 이거 뭐라고?
나는 몰라요.
서요. 아따, 좋네. 좋기는. 광엽에 앞뒷면이 뭐 다 똑같고. 이야, 훤하다 훤이야. 근데 무엇인지는 몰라도. 아이고 추워라. 이게 못 가. 어? 이게 못 가. 뭐라, 뭐, 못 가, 이게. 요거, 요거 나무 뒤에. 이거 놓아두고 가? 가지고 가? 뭐 이거 뭐. 와. 아, 하여튼 고민 좀 해보자고요. 아이고 춥네요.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아이고 추워.